아니, 우리 점심 먹는다고.
음.
음.
여기서 이제 복잡해지면, 어, 저거 뭐지? 맛살 들어가고, 여기서 더 들어갈 게 뭐지?
맛있다.
당근만 더 들어가면 막 진짜 맛있어요.
당근 빨간 거.
아, 이제 당근만 하나 들어가면 이게 다 들어가는 건가, 김밥에?
빨간 거. 아니, 딴 것도 넣어도 되는데,
응,
맛살 해도 되고.
맛살 넣어도 되고, 막
응.
햄 넣는 사람은 햄 넣고.
그러는데, 응, 소세지, 응, 응,
햄, 아, 햄, 햄, 햄. 아, 햄, 맞아. 햄이 들어가는구나.
맛있다. 금방 해놓은 게 맛있네.
손맛.
그렇지. 참, 김밥은 그냥 뭘 넣어도 맛있어.
아,
밥을 양념해서 그런 건가?
양념하지.
그래서 맛있는 건가?
이거 지금 국산 참기름 갖고 했다.
아,
그래서 소나기는 부지런하니까.
국산 참기름하고 저기 중국산 참기름하고 좀 다른가? 어, 맛이 다른가?
영 다르지.
영?
예, 우리는 중국산 없다.
음.
국산
다리
3만 원짜리.
아, 국산은 3만 원이야? 한 병에?
응, 예.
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 응. 껍데기 이리 맛있다. 응.
음, 살살 녹는다.
<laughs>
음. 아, 그 김도 구운 거예요?
네.
아, 아, 그 구워야지 더 맛있는 거야?
옛날에는 그냥 했는데, 요새는 또 구운 김이 나오니까.
응, 음. 아, 이게 구운 김이에요?
요 집에서, 요 가게에서 요, 응, 응.
여기 가게에서 구운 거고. 음,
옛날에 아들내미 6학년 때 내가 아들내미가 아람단 단장했어.
음, 음, 음,
아람다, 맞다. 이 학교 예, 걸스카우트.
걸스카우트, 그죠?
음,
그래갖고 단장을 했어.
음,
얼마나 선생들이 10명, 11명인데 김밥, 유부초밥,
다 해줘야 돼.
음,
그거 해파리 냉채. 그리 꼭 일주일에 한 번씩 해고 오라 하는 기라.
일주일에 한 번씩.
음.
응, 한 번 해다 줬더만은 맛있다고.
그러니까 맛있으면 안 돼. 그래서 음식은 적당히 맛이 없을 필요도 있어. 응? 그 음식은 적당히 맛이 없을 필요도 있어. 그래서 적당히 맛있어야 돼.
그래가 1년을 싸다 날랐다. 내 또 전교 총무 엄마 했지.
음, 음.
돈 안, 아들내미, 그랑께네. 아들내미 때문에 또 전교 회장 엄마 해라 하네.
음,
회장 엄마는 죽어도 안 아끼다 했다, 이가.
돈도 많이 들어간다.
음, 음,
돈도 많이 들어가고, 돈 투자도 해야 되고.
음,
회장 엄마는 절대로 안 아끼다 했다, 이가.
보험은 산 거예요?
원 산 거예요.
음, 이것도 간하고.
음,
이거는 여기다 그냥, 아, 그러면
요거는 가나고. 어, 담가 보면 돼.
음,
됩니까?
어, 어,
음.
오, 오케이.
어, 어, 간단.
간단해. 아, 그러니까 어묵 저기 어묵 이제 볶는 거 이제 그거 응,
어, 음. 어묵 볶는 거.
간장하고.
애간장하고, 맛있는 기름하고, 그, 또, 애간장도 송표 노란 거 있잖아.
애간장하고 아 맛있는 참 3만 원짜리 국산 기름하고 음, 음,
그거 좀 붓고.
물을
그래갖고, 꿀이나 물엿, 응.
음, 음. 그럼 금방 또 하나가 뚝딱 됐네.
아니, 나 이래도 우리 밥에다가 식초를 안 해도 되고, 이게 좋네.
음,
이게 좋아. 단무지
단무지 물에, 예,
음,
물에.
물에, 아, 맞네.
응.
오늘 한 개 배웠다.
음, 음. 나도 지금 배우고 있어.
응.
음. 초간단 김밥.
응.
당근도 없고 햄도 없고 딱 좋은.
응. 당근은 있고.
그러니까 햄 안 넣으면 사람들 좋아하더라고 요즘에 햄 안 넣은 걸.
예. 막 여섯, 예, 예, 여기.